반갑습니다 여러분, 포니고라운드고요. 정말 놀랍게도 제가 살아있었네요. 그죠? 이번 시간에 생존신고 비스무리한 겁니다. 네, 제가 그동안 뭐 했느냐, 뭐 했는데 유튜브가 한 달 동안 업로드가 없었느냐, 별로 안 궁금할 거 압니다. 하지만 뭐 드론 날리러 다녔습니다. 이 드론 날리는 뭐 비행장이고요. 이게 제 모습이고요. 그래서 드론 날리고 오늘 합격했습니다. 오늘 합격이란다. 학원에 수료했습니다. 드디어 자유인이 되었어요. 잘생긴 분이 못생겼어. 머리도 지금 자다 일어나서 떡지고. 그래서 심지어 합격도 했습니다. 시험을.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무인 멀티코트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법적으로 150kg 미만의 무인 항공기를 날릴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죠. 아, 뭐 그래요. 이제 자유인입니다. 이제 유튜브 관리도 할 수 있고 뭐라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저 오늘 일본 가요. 그래서 19일 날 옵니다. <laughs> 네, 가족여행 가요 이번에는. 일본을 몇 번이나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하면 여행 별로 안 가고 싶어요. 막상 방송이 너무 고파가지고 방송이랑 유튜브 관리를 좀 하고 싶은데 미안해서 저녁부터 게임을 해서 몇 개 게임 녹화 파일을 했어요. 해놨고 페이데이도 두 판인가 했거든요. 쭉 업로드 할 거고 <clears throat> 또 한 3, 4시까지 하다가 6시쯤에 버스 타고 출발하면 되거든. 버스랑 비행기에서 좀 자고 여행에는 별 문제가 없어요. 좀 체력이 좋으니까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좀 해놓을 테니까 부디 영상도 이것저것 보고 뭐 재밌는 부분 뭐가 재밌었다, 아쉬운 부분 뭐가 아쉽다, 이 게임은 좋은 것 같아요, 혹은 뭘 해주세요, 뭐 등등 리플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앞으로 그쪽으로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페이데이 기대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 이제 길어봐야 4개월. 가끔 하면 재밌는 게임이야 페이데이는 그래도. 그리고 앞으로 유튜브 편집은 한 3월 달까지는 닉네임 로프스는 저 친구가 심형물 몇 개 만들고 한 친구인데 관리를 해줄 예정이니까 제가 편집도 안 하는 것보다 좀 재밌을 거예요. 근데 그건 아마 19일 날 알아서 20일, 21일까지는 또 하다가 22일에 제가 또 서울에 갑니다. 22일부터 26일 점심까지, 26일 점심에 집에 와요. 그게 문제예요. <clears throat> 사준 게임도 할 거예요. 네, 싹 할 거예요. 차회 예고 뭐 Hat in the Time이랑 사줬던 게임 그때 뭐였죠? 기억 안 나요. 정리해가지고 싸그리 할 거예요. 다크소울 또 달리던 것도 마저 할 거고, 다크소울 1, 2, 3. 다크소울 너무 재밌거든. 솔직히 몇 회차째 돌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개인 만족인데 앞으로 유튜브는 공략 및 뭐 배우는 거, 뭐 플레이하는 거, 재밌는 거, 혹은 뭐 제가 좋아서 올리는 거에서 이렇게 올리고 페이데이 관련 정보도 마무리를 싹 할 예정입니다. 또 페이데이 영상 하나 인코딩 해놓은 거 저번에 올릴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정리를 하고 어느 정도 갈 테니까 당분간 제가 없더라도 업로드 했다가 연락이 없어도 그런 줄 아세요. 그래서 저는 내년 1월 달부터는 진짜 초자유인이에요. 정확히는 12월 27일부터는.
<laughs> 근데 어쩌냐. 열심히 살다가 왔는데 페이데이가 망했다. <laughs> 털박이 게임 편집 야 다시 보내줘. 그거 잊어버렸어. 미안해. 너무 오래돼가지고. 털박이 게임도 보내고 다 할게. 다 올릴게. 야, 털박이 게임 지금 보내줘. 지금 업로드 할게. 알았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포니고라운드였습니다. 아, 맞다. 여기까지 본 사람들을 위해서 혹시나 나 일본 여행 갔다가 몇몇 개 기념품 사가지고 뿌릴 수도 있거든요. 리플로 와 포니님 와 와 저 뭐 와. 야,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사람들 리플 넘기라. 와 포니님 프레디 머큐리. <laughs> 제 바탕 프레디 머큐리거든요. 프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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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면 제가 추천해서 몇 개 드릴게요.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몇 명 없을걸? 끝. 와 프레디 프레디 리플로 와 프레디 프레디로 남겨요. 뜬금없이. 끝. 녹화 끝.